안녕하십니까, 장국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부산의 한 40대 가장이 노무현 정권과 문재인 정권을 지지한 40대 가장이 청와대 청원 게시판에 글을 하나 올렸답니다. 부산 집값이 너무 상승하고 있어 제발 부산 집값을 좀 잡아달라는 내용의 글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 내용을 가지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는데, 지난 11월 부동산 대책에서 11.6 대책에서 부산 지역은 조정지역에 해제되면서 급등하였죠. 한번 급등하였고, 올해 6월달 또 한 번 더 수도권 대전까지 다 투기가열지구로 묶었는데 유독 부산만 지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로 인하여 부산 집값은 계속 상승장을 올해 6월달 다시 한 번 더 급등을 하여 지금 고삐 풀린 말처럼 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제 영상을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부산 집값이 얼마나 많이 뛰었길래 규제해달라고 청와대 청원까지 하였다는 것입니다. 부산 일부 지역에서 몇 달 새 수억원씩 뛰는 단지가 속출하고 있다. 지난해 11월 조정대상 지역에서 풀리면서 수요가 크게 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부산이 지난 11월 조정대상 지역에서 풀린 이유가 뭘까요? 분명히 이거는 저는 LCT라고 봅니다. LCT를 띄우기 위해서 그때 조정지역에서 풀어줬다고 생각합니다. 그때 LCT가 11월 입주 시점이었거든요. 그래서 LCT 가격을 띄우기 위해서 저는 정치권에서 손을 썼다고 봅니다. 일각에선 규제지역 재지정 필요성까지 거론되고 있다는데, 정부는 부산지역 집값 추이를 모니터링하고 있다고 밝혔는데, 이만큼 올랐으면 사실 요번 대책에서 나와야 됐었는데 안하고 있죠. 왜 안 할까요? 그죠? 이거는 저는 분명히 정치적 계산이 깔렸다는 겁니다. 정치적 계산이. 해운대 아파트 한 달 새 4억 원 가까이 올랐다는 겁니다. 구와 해운대구, 연제구, 동래구 등이 많이 뛰어 전국 집값 상승률 10위권 내에 올랐다는 것입니다. 부산 아파트값은 6·17 부동산 대책 시행 직전인 6월 셋째 주부터 10월 셋째 주까지 19주 연속 상승세를 이어가는 중이랍니다. 자, 6월달도 그저 한 번 더 부산의 집값을 상승시키는 원인이 된데, 부산이 지금 집값이 상승하는 원인은, 자, 부산 집값은 작년 11월 한번 뛰고 그 다음에 6월달에 한번 이렇게 내려올 때쯤 돼서 또 한 번 더 뛰었단 말이에요. 왜냐하면은 다른 지역은 다 규제를 하면서 부산 지역은 규제에서 해제를 빼놨단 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수도권에 있는 돈이 외지에 타지에 있는 돈이 지금 부산으로 몰려왔다는 거죠. 지금 작년 11월 거는 분명히 지금 LCT 때문에 지금 조정지역에서 해제됐고, 이번 6월달은 정치적으로 지금 내년 보궐선거 등 이게 부산 지역을 지금 띄워야 되는 정치적인 계산이 깔렸다는 거죠. 이 기간 상승세를 주도한 부산 해운대구, 수영구, 동래구의 주간 아파트 누적 상승률은 7%, 6%, 4% 정도를 기록했답니다. 같은 기간 전국이 2.11%, 서울이 0.62%에 오른 것과는 대조적이라는 겁니다. 6월 달에 그죠? 지금 최근 상승 많이 했단 말입니다. 이게 다른 지역을 조정지역이 묶으면서 부산 지역만 지금 안 했다는 거죠. 이것 때문에 지금 부산 지역이 지금 상승을 한 거지 시장에서 받쳐줘서 오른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부산 재개발 재건축 투자에는 외지인들까지 가시하는 분위기다. 자, 부산에는 재개발 재건축 투자에 외지인들까지 가시하는 분위기라는 거죠. 왜냐하면은 전국에 지금 웬만한 데는 다 묶어놓고 수성구까지 묶어놨다 아닙니까? 조정지역에. 근데 부산만 이게 안 묶었단 말입니다. 부산만. 수영구 남천동 삼익비치와 수영구 수영동 수영현대가 지금 손바뀜을 했다는 거죠. 최고치를. 수영구의 중개업소 대표는 투자자들을 중심으로 거래가 활발하다며 서울 등 외지인들 투자 수요는 물론 부산 내에서도 관심을 갖는 수요자들이 많다고 전했는데, 저는 외지인들이 더 많고 부산 사람들은 그죠, 문의만 하지 사실 많이 가지 못하는 거죠. 부산 사람들이 그 정도 가격에 들어갈 사람들은 많이 없다는 거죠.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외지인들이 오지 않고는 절대 부산 가격이 오를 수가 없다는 겁니다. 한국감정원에 따르면 수영구의 아파트 매매 거래량은 올 들어 지난 9월까지 2905건을 기록했는데 관련 통계가 집계되기 시작한 이래 2006년 이래 가장 많았다는 겁니다. 해운대 인기 아파트 값도 치솟는 중인데 해운대구 우동에 위치한 두산위브더제니스는 지난 21일 18억 5천만원에 팔렸다는 거고, 지난달 초 면적이 14억 8천만원에 거래됐는데 한 달 새 3억 7천만원에 올랐다는 겁니다. 인근 해운대 아이파크 전용 139제곱미터도 이달 15억 5천만원에 거래되며 한 달 만에 이전 신고가를 넘어섰다는 겁니다. 자, 해운대 아이파크 이거 그죠? 그렇게 안 팔리던 것도 이렇게 팔린다는 거죠. 부산은 지난해 11월 조정대상 지역에서 해제되면서 얼었던 시장이 풀렸다는 거죠. 대출 조건과 전입 의무 규제 강화 등으로 매매가 상승세가 주춤한 서울과 달리 각종 규제를 비껴나온 거죠. 이 각종, 그죠? 서울과 달리 각종 규제를 부산만 피해 나가고 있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오를 수밖에 없는 거죠, 이거는. 이거는 우리가 시장 원리에서 오른 것이 아니고 정책적으로 오른 것이죠. 정책에 의해서 오른 거기 때문에 이거는 시장 질서하고는 전혀 상관없습니다. 이거는 예측을 할 수 없는 거죠. 이거는 시장 질서로서 예측을 할 수 없는 거죠, 이거는. 그죠? 예측을 할 수 없는 거죠. 정부가 띄우겠다고 마음 먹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죠? 재건축 예정단지와 신축단지 등을 중심으로 투자세가 몰리고 있다는 겁니다. 한 중개업소 관계자는 수도권보다 대출 규제 등에서 유리해 비교적 집을 매매하기가 용이하다고 생각하는 하다며 부산 수영구 재건축 아파트의 경우 서울 재건축 아파트와 달리 실거주 2년 의무화 규제도 해당되지 않아 당분간 가격이 하락할 가능성은 낮을 것으로 본다고 했습니다. 지금쯤 이렇게 규제가 한번 들어와야 되겠죠. 그죠? 규제가 지금쯤 한번 들어오면은 외진들이, 그죠? 이거 다 빠져나갈 건데 지금 그런 정보가 아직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 외진들이 안 나오고 있는 거 보면은 정부 정책이 지금 흘리고 있는 것, 정부 정책이 이미 누설되고 있기 때문에 다 전부 다 11월 초, 11월 달, 그죠? 되기 전에 이게 부산에 투자가 들어왔고 6월 달도 전에 부산에 투자가 들어왔단 말입니다. 이게 정부 정책이 미리 이래 흘리고 있다는 거죠. 이 정도 되면은 흘리면서 부동산 투기 세력과 같이 움직이고 있다는 거죠. 다시 규제 들어오나 상황이 이렇다 보니 일각에서는 규제지역 재지정 거론도 하고 있다는 건데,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도 부산 집값 안정화를 촉구하는 글까지 등장했다는 거죠. 부산에 거주 중인 40대 가장이라고 밝힌 청원인은 부산은 2019년 11월쯤 조정지역 해제와 더불어 1년도 안 된 시기에 해운대 지역의 집값이 30에서 50% 이상 올랐고 현재도 계속 매도 호가가 경쟁하고 있다며 지금 부산 저작거리에 들리는 이야기를 하면 여당과 국토부에서 너무 집값을 올려 지금 집값을 잡으면 폭탄이 터질까봐 손 놓고 있다고 한다고 전했다. 그렇죠. 지금 부산 지역이 규제하면은 정치적 계산에 의해서 하락할까봐 지금 이렇게 못하고 있는 거죠. 폭탄이 터질까봐서. 이 말이 맞네요. 그죠? 이 글에는 집값을 안정화시켜달라, 세수만 증가하는 부동산 정책 말고 현실적인 정책을 부탁한다는 등의 공감 댓글이 달리고 있다. 그죠? 청원글입니다. 대한민국 집값 안정 포기한 것인가요? 국토부는 무엇을 하는지요? 라고 물어. 청원 내용은 현재 부산에 거주 중인 40대 가장입니다. 노무현 정권과 문재인 정권을 누구보다 바랬었고 지지했던 일반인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집값을 책임지고 안정화하겠다고 했고, 김현미 국토부 장관은 임명 후 여러 차례 주택정책을 공표하면서 분명히 이번만은 물러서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지금 집값 오르는 걸 모르는 것인지, 알면서도 모른 척 방법을 못 찾고 있는 것인지, 정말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주권을 가진 일개 국민으로서 문의하고 싶습니다. 아주 격식을 차려서 했는데, 그죠? 정말 이 정도 되면은 부산을 의도적으로 띄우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실제 부산에서 일부 지역들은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되기 위한 정량 조건을 충족한 것으로 알려졌다. 그죠? 이미 정량 조건을 충족했는데도 안 하고 있죠. 이번에 부동산 전세 대책이 나올 때도 한번 지정돼야 되는데 안 하고 있죠. 국토교통부는 아직 부산에 대해 규제지역 추가 지정을 검토하지 않고 있다는 입장인 것으로 전해졌지만, 현장에서는 이 같은 상황이 계속 이어진다면 정부에서도 규제지역 재지정 카드를 들고 나오지 않겠나는 전망이 나오는 중이다. 아직까지 그죠? 입장이 아닌 것으로 국토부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죠. 그죠? 이게 지금 부산을 의도적으로 지금 띄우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정치적이죠. 내년 서울하고 부산 보궐선거 때문에 서울은 또 이제 9억 원 이하까지 좀 풀어주고, 그죠? 9억 원 이하까지 이제 1주택자는 또 풀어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이게 다 정치적으로 지금 부동산 정책을 정치적 계산에 의해서 지금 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 정도면은. 다만 규제지역에 적용된다면 작년과 같은 시장 침체기를 또다시 겪을 수 있다며 반대하는 의견도 만만치 않다. 특히 부산은 2018년부터 매년 2만 가구씩 신규 물량이 쏟아지고 있기 때문이다. 내년에는 15,000가구로 소폭 감소하지만 그 다음 해에 또 2만 가구 이상을 기록할 전망이다. 부동산 업계의 한 관계자는 부산은 조정지역에서 벗어나기 전 한동안 가격이 눌려있다가 다시 오르는 것이라며 광주, 대구에 이어 울산까지 중형면적 가격이 10억 원대를 넘을 때도 부산은 잠잠해 저평가됐다는 인식이 있었다고 전했다. 이어 공급이 많다는 점이 시장에 부담이 될 수 있다며 규제지역으로 재거론될 경우 집값 흐름에 변화가 생길 여지가 많다고 덧붙였다. 근데 이게 집값이라는 게 골고루 올라가야 되는데, 그죠? 전체적으로 일부 지역만 오르니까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일부 지역만, 그죠? 일부 지역에 신규 아파트만 오르니까 결국 부익부 빈익빈이 더 커지는 거 아닙니까? 서민들은 더 힘들어지고, 그죠? 서민들이 힘들어지는 거죠, 결국은. 자, 정책을 쓸 때는, 그죠? 이게 차별이 없어야 되고, 그죠? 공정해야 되는데, 지금 정부는 어떤 정책을 하더라도 유불리를 정치적으로 유불리를 따지면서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지금 이 부동산 정책에서 집값을 못 잡는 이유고, 저는 정부가 부산 지역을 특별관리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별관리, 그죠? 부산 지역을 지금 정치적으로 상당히 이용하고 있죠. 그죠? 저는 작년 11월, 그죠? 작년 11월 대책에서는 LCT 이걸 띄우기 위해서 정치적으로 묶인 사람이 많기 때문에 이제 저는 띄웠다 보고, 그 다음에 올해 6월 달은 부산을, 그죠? 이렇게 정치적으로 지금 부산시장이 보궐선거가 내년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만약에 부산 지역에 규제를 했다가는 집값이 하락할 수 있다는 거죠. 그죠? 6월 달에, 그죠? 6월 달에는 부산 집값을 지금 규제에서 뺐다 아닙니까? 그죠? 조정지역에서 뺀 이유가 내년 보궐선거 정치권에 지금 정치권 영향을 보는 거죠. 그죠? 정치 영향을. 왜냐하면은 내년 선거에 지금 현재 부산 집값을 내렸다가는 더 큰 타격을 입을 거라 생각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 결국에는 이 정부는 서민들을 위한 정치가 아니란 말입니다. 서민을 위한 정치가 아니란 말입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때까지는 속았다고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절대로 다음부터는 정치에 영향을 안 받는, 그죠? 이런 부동산 정책을 가지고 정치적으로 이용하지 않는, 그죠? 이용하지 않는 정권이 탄생했으면 합니다. 저는, 그죠? 과거, 그죠? 우리가 어떤 대통령일 때 과연 어떻게 됐느냐, 그죠? 과거 저는 노무현 정권 때도 서울 집값은 오르고 부산 집값은 안 올랐단 말입니다. 노무현 정권 때도, 그죠? 그런데 이것이 바뀌면서 이명박 정권이 들어오면서 서울 지역이 안정화되고 부산 집값이 오르게 올라가지고 이게 이제 절반 가격으로 올라갔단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있는데 안정적으로 갔죠. 이렇게, 그죠? 안정적으로 가다가 결국에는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서 서울 지역이 오르고 부산 지역은 안 오르는데 갑자기 규제 지역에서, 그죠? 해제를 시키는 바람에 부산 지역 값이 따라간 거죠. 6월달에 한 번 더, 지금 6월달에 한 번 더 조정지역을 묶지 않아서 이렇게 부산 집값이 더 올라간 거죠. 그죠? 이렇게. 그래서 정치적으로, 정책적으로 지금 부산 집값을, 정치적으로 지금 부산 집값을 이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볼 때는, 그죠? 그래서 이거를 시장 질서에 의해서 지금 올라간 것이 아니고 부산 집값은 절대 이게 올라갈 수 없는 상황인데 올렸다는 거죠. 부산 지역 집값을 억지로 올렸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누구라도 예측을 할 수 없는 거고, 그리고 지금은 부산 지역 공급이 많기 때문에 결국에는 어떻게든 부산 집값은 안정적으로 다시 되돌아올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안정적으로 다시 되돌아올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생각합니다. 하지만 열을 받죠. 그죠? 열을 받을 거니까 이렇게 청원까지 올리는 거 아닙니까? 그죠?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